엄마랑 오늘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볼게요. 신나는 사람!
짠!
오늘의 재료!
엄마!
우와! 라니, 자, 재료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 카네이션 머리띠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거는 성경 말씀.
성경 말씀? <laughs> 여기 사랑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이거는 아플레디레.
엥? <laughs> 자, 그럼 엄마랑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요거 카네이션 머리띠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엄마가 하는 거에 순서가 있다 그랬지? 자, 그럼 라니는 요거 머리띠 하나 잡고, 여기 뭐라고 써져 있냐면 첫 번째, 머리띠 중심에서부터 시작해서 양쪽으로 3개씩 나눠 붙인대요. 머리띠 해보는 중이야? 아이, 예쁘네. 자, 일단 라니랑 같이 해볼게.
네.
라나 이렇게 양쪽으로 3개씩 나눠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여기 모양처럼 붙이는 거야. 라니 할 수 있겠어?
네.
응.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서부터 붙이는 거래. 보면, 자, 엄마가, 자, 어떻게 붙이는 건지 자, 봐봐, 라나. 엄마가 스티커를, 그거는 이따가 붙일게. 이렇게 하면 라니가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꾹꾹 눌러줄 거야. 이해됐어, 라은이? Hello? 응. 이해됐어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그러면 엄마가, 오오. 자, 떼줄게. 라니가 마저 쑥 벗겨봐요. 옳지. 자, 이거를 여기 끈끈하지? 자, 이 끈끈한 접착면이 있는 곳을 여기다가 대고 라니가 이렇게 포개서 붙일 건데, 엄마도 지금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요거는 쓰레기예요.
그건 쓰레기예요. 쓰레기는 여기 종이 상자 여기다가 놔주세요. 옳지. 끝을 붙이고, 라나 여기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 꾹꾹, 여기 꾹꾹. 그렇지. 꾹꾹, 이렇게 꾹꾹. 하나가 완성. 자, 두 번째 꽃잎을 붙여볼게요. 떼주세요.
옳지. 자, 쓰레기 버려주고. 자, 이거는 여기다가. 그렇지. 자, 봐봐. 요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예쁘다.
끝을 딱 맞춰서 붙인 다음에 라은이가 이번에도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기도 그치? 꾹꾹, 여기도 이렇게 꾹꾹, 이렇게 꾹꾹. 옳지. 잘 붙어라. 꾹꾹. 됐나요? 헉, 라은아 벌써 두 개가 완성됐어.
난 그러면 이것도
응? 엄마 안 도와줘도 되겠어? 혼자 할 수 있겠어? 우와, 라은아 진짜 잘했다. Good. 자, 중앙에서부터 양쪽으로 3개씩. 자, 중앙에서부터 양쪽으로. 그렇지. 오케이. 자, 근데 이거 봐봐. 여기서 여기를 딱 맞춰서, 엄마가 요거는 도와줄게. 요렇게 놓고 끝을 맞춘 다음에,
꾹! 꾹!
그렇지. 꾹, 꾹. 자, 여기 끝에 맞추고.
구독.
자, 이번엔 라은이 차례. 라은이가 꾹꾹. 그러면 우리 서로 역할을 나눠볼까? 엄마가 이거 붙일 테니까 라은이가 그럼 떼줘. 떼서 엄마를 주자. 어때? 좋은 생각 같아?
네.
응, 그래. 그러면 옳지.
꼭.
그렇게 해서 엄마를 주면 엄마가 붙일게. 라은이는 요걸 떼주세요. 오, 라은이가 떼주니까 엄마 일이 되게 많이 수월해지네. 그리고 라은아 너 되게 잘 뗀다. 집중해서 잘 떼네. 응? 그거 쉽지 않은 건데.
난 혼자 또
혼자 해보고 싶어? 오케이. 그러면 하고서 혹시 엄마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요. 엄마도 열심히 한번 붙여볼게요. 꾹꾹. <gasps> 엄마 지금 깜짝 놀랐잖아. 어머, 뒷정리도 어쩜 이렇게 잘해요? 완벽한데? 자, 고맙습니다. 네.
한번 뚫어볼게요.
네. 원래 ip사귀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ip사귀가 하나 더 있는 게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 거기 있었어. 초록색 ip사귀.
나요 한번 그
라나 근데 부탁인데 얘부터. 그렇지. 왜냐하면 순서가 있대. 그래야 모양이 잘 잡혀서. Good! 잘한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꽃잎 잠깐 라나. 그러면 그거 ip사귀를 떼주는 동안 엄마가 자, 중간 점검. 짠! 라니가 도와줘서 <laughs> 카네이션 머리띠 꽃잎 붙이기가 완성됐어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 라니 속도가 빠른데?
나는 엄마가 이거도 하고 있던 때만 나이가 이거를 좀 하고 있을게요.
네. 자, 그럼 엄마가 마저 ip사귀도 완성을 해볼게요. 떨어졌어요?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laughs> 잠시. <laughs> ip사귀야, 너 어디 갔다 왔니? 다은이 놀래켜주려고. 까꿍. 숨바꼭질하고 왔지. 오, 라니 초집중하는데 사실 엄마가 좀 서툴러서 여기 조금 자리를 이쪽으로.
이거 봐요.
어구, 잘했네요.
떼요.
떼떼요. 아까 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떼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잘했대요. 엄마는 라은이가 쓱쓱쓱쓱 잘 떼는 것도 멋진데 끝까지 집중해서 해내는 게 최고 멋진 것 같아. 라은이. 근데 라은아, 엄마가 조금 실수한 것 같거든? 하지만 엄마는 끝까지 맞춰볼래.
여기 됩니다.
오, 잘했어요. 잠깐만. 엄마를 좀 기다려줘. 엄마가 조금 더디다, 그치? 맞추는 게 조금 잘 안 맞았어. 그래서 엄마가 좀 요거 수정하고 있는 중이야. <laughs> 남은 ip사귀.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그런 다음에 라니가 더 하고 싶어 했던 거 엄마가 완성을 해볼게. 라나, 그래도 처음 해보는 거 치고는 엄마도 그거 해볼 거야.
이거요?
그거 꾸미기 할 건데 처음 붙이는 거 치고는 엄마 그냥 그럭저럭 잘 해낸 것 같아.
엄마, 요거랑 맞출 거예요.
그거랑 맞출 거예요.
<laughs> 엄청 신난다는 표현이지? 자, 조금 더 요 모양이 예쁘게 돼서 나올 건데, 짠! <laughs> 자, 그렇다면 다 붙이고 나서 사랑합니다를 붙여줄 거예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그거는 조금 이따가 요거 사랑합니다 붙이고 나서 붙일 거래요.
네. 네.
자, 모양이 어디가 더 예쁘냐면 여기가 더 예쁘니까 여기가 앞이 되면 좋겠지? 자, 그러면 라은이가 여기 앞이 되도록 한 다음에 사랑합니다. 어디다 붙여줄까요? 여기다가 좀 붙여주죠. 여기다. 여기 두 개 사이에. 여기 사이에 졸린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이것도.
요렇게 붙이는 건가 봐. 라은아, 요것도 막, 이거는 다른 거 할 때. 여기 지금 다른 거, 아빠 거 만들 때도 붙여줘야 돼요. 여기 눌러줘야지. 꾹. 그렇지. 여기 덜 붙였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꾹꾹. 자, 이제 고난이도 장식만 남았습니다. 아, 엄마가 지금 다리에 쥐가 났어요. 그래서 잠깐 쥐를 풀고 갈게요. 됐다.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석을 꽃잎에 붙여볼게요. 헉! 오, 여기다가 붙여줘라, 하나. 어디다 붙일까? 거기. 좋았어. 그럼 엄마가 너가 붙인 곳에 좀 더 강하게 붙어 있으라고, 떨어지지 말라고 원래 글루건을 쓰는데 지금 우리는 글루건을 안 쓸 거니까 엄마가 이 접착제로 붙여줄게. 아니, 여기다 붙였던 거지? 응, 엄마가 여기다 붙였다. 또 어디다 붙일까요? 이거는 그러면은 한 줄을 붙이는 거구나. 한 줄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라은아, 여기 끈끈이가 붙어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떼내는 거야. 이렇게 끈끈이 붙어 있는 거. 그러면은 끈끈이를 어디다 붙일까? 이거 봐. 끈끈이. 이거 어디다 붙여? 여기? 여기? 그럼 라니가 붙여봐. 원하는 곳에 일단 붙여놓으면 엄마가 접착제를 가지고 한 번 더 붙여줄게. 그거? 이거는 어디다 붙일까요? 여기다 붙일 거야? 그래, 그럼 엄마 여기다. 그거? 이 빨간 거 여기에다 붙이는 자리였잖아. 그러면은 어디다가 붙일까? 얘는 어디다 붙일까요? 분홍, 이거 떼지네. 글루건으로 붙였어야 되나? 응. 엥? <laughs> 한 곳에 집중 공략하는데, 하라. <laughs> 엥? <laughs> 아, 몰아붙이기 하는 거예요? 아니, 요런 데도 골고루도 붙여주면 참 좋겠어요. 네가 몰아붙여놨던 거니까. 라나, 이거 엄마 여기다가 붙여도 돼? 여기다 붙일까? 여기다가 붙일게. 괜찮아?
응.
어허. 그럼 여기다가 붙이고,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요것도 엄마가 붙여놓을게. 라니가 붙여놨던 자리에 다시 붙여볼게요. 라니는 어디다가 붙일 건가요? 그거는?
아, 이모 왔다!
이모 왔다.
이모! 나이 만들기 하고 있었는데요.
자, 우리 지금 만들기 촬영하는데 이모가 왔대요.
만들기 하고 있어요. 그랬대요.
네, 지금 만들기 촬영하는 중이에요. 라니 나중에 추억 영상 되라고 엄마가 지금 이걸 만들고 있대요.
요것도 해주세요.
이것도요. 네, 알겠어요. 라니는 이거 풀이니까 본드야, 본드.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가, 응. 자, 얘는 어디다 붙일까 그러면? 라나?
이거요?
아까 어디다 붙인다 그랬지? 뭐 얘는 외롭게 하나만 붙여져 있네. 그럼 여기다가 붙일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붙여줄게. 걔는 거기? 알았어. 엄마가 그러면 마지막 여기에다가 본드칠을 해서 떨어지지 말라고 거기다가 라니가 놨던 자리에다가 붙일게요. 이제 다섯 세고면 완성되겠는걸? 자, 우리 같이 다섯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자, 이거는 좀 이따 요거 아빠 거 할 때 완성을 했습니다. 박수!
이것도 해줘요.
그것도 아빠 거 만들 때 여기다가 아까 순서대로 해야지, 안 그러면 붙일 수가 없게 된대요. 자, 라니랑 만들어본 카네이션 머리띠 한번 머리 써볼까요? 우리 내일 새벽에 요거 하고서는 특송할 거지. 짠! 어때요? 라나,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laughs> 안녕! 끝! 라니가 꺼줘. 여기 요거 네모 누르는 거야.